이번 주도 어김없이 돌아온 케이비에스 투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오늘은 삼십 회 리뷰입니다. 삼십일 회는 오월 십칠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에 방송됩니다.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드디어 D데이. 한동석은 꽃다발을 들고 설렘 가득한 얼굴로 사십 분이나 먼저 도착합니다. 그는 자신이 사준 예쁜 옷을 입고 나타날 마광숙을 상상하며 들떠 있었죠. 하지만 나타난 마광숙은 평범한 작업복 차림, 실망감을 숨긴 한동석은 조심스럽게 마음의 결정을 물어봅니다. 그러자 마광숙은 어렵게 입을 엽니다. 회장님은 좋은 분이지만 저는 남편과 사별한 지 얼마 안 됐고 아직 시동생들도 돌봐야 합니다. 그래서 사귈 수는 없습니다. 이 한마디에 한동석은 충격을 받습니다. 살면서 거절이란 걸 처음 받아봅니다. 라고 말하며 감정을 추스르기 위해 마광숙에게 자리를 먼저 떠나라고 하죠. 혼자 남은 한동석은 함께 마시려던 포도주를 혼자 비우며 밤늦도록 홀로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 자신을 탓하며 자책에 빠지죠. 마광숙 역시 괴롭습니다. 식사도 못한 채 회장이 상처받았을까 걱정하며 밤을 보냅니다. 한편 한결은 오강수를 만나 세리와 오범수의 관계에 대해 얘기합니다. 둘이 잘 되길 바란다. 이 말을 오강수는 오범수에게 전달하죠. 그리고 오천수는 편의점에서 미순이를 돕고 있을 때 딸에게서 전화가 옵니다. 딸에게서 엄마 혼자 놀러 갔다는 말을 듣고 분노합니다. 마광숙은 독수리 술도가를 도와준 한동석 회장의 진심을 되새기며 감사한 마음을 느낍니다. 하지만 자신이 받은 옷은 돌려주기로 결심합니다. 다시 회장을 찾아가 우리는 친구로 지낼 순 없을까요? 라고 말하지만 한동석은 마광숙을 이기적이라고 분노합니다. 이성으로는 싫고 친구로는 남아서 잃고 싶지는 않다는 겁니까? 옷도 환불하든 버리든 맘대로 하라며 그녀를 차갑게 내칩니다. 한편 세리의 엄마는 오강수를 찾아와 오범수의 동태를 살피고 그의 명함을 받아갑니다. 오강수는 아직 그녀가 자신의 생모라는 걸 모르죠. 세리는 학교에서 장미에게 끌려나가고 부모 반대를 무시하고 동거 중이라는 소문이 학교에 퍼지며 큰 위기에 놓입니다. 오범수는 그런 세리를 위로하며 다시 학교에 나오라고 설득합니다. 마광숙은 납품차 호텔을 방문했다가 호텔 직원들로부터 한동석 회장이 정말 술도가를 많이 도와줬다는 이야기를 우연히 듣게 됩니다. 그 순간 엘리베이터에서 한동석을 마주친 마광숙, 차 한잔 하시죠라고 말하지만 호텔 회장과 술도가 대표가 차 마실 이유는 없죠라며 냉정하게 거절당합니다. 그 무렵 시골에서 고자동을 찾아온 동생은 고자동이 한눈에 반할 만한 소개팅 상대의 사진을 보여주며 오빠를 설득하자 이를 본 공주실은 속이 탑니다. 한편 독고탁은 한결로부터 세리와의 관계가 정리되었다는 말을 듣고 격분합니다. 이에 독고탁은 술도가로 찾아가 오범수의 뺨을 때리는 등 행패를 부립니다. 한편 마광숙은 미국 수출 합의를 위해 행사장에 참석하지만 한동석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결국 마광숙은 미국 대표와 함께 인사차 회장실까지 따라가게 되고 한동석과 단둘이 마주칩니다. 한동석은 왜 허락도 없이 들어왔느냐면서 핀잔을 줍니다. 그녀는 참았던 감정을 쏟아냅니다. 제가 회장님 고백 거절했다고 그렇게 유치하게 행동하십니까? 하지만 한동석은 더 냉정하게 받아치죠. 그럼 평생 술 저으면서 시동생이랑 사시죠. 마광숙은 울분을 삼키며 그래요.
회장님 말씀대로 그렇게 살게요. 라며 회장실을 박차고 나갑니다. 점점 둘의 감정은 꼬여가고 사건은 갈수록 격해지고 있습니다. 다음 회차 반전의 반전을 예고하며 드라마는 클라이막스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음 주 삼십일 회 리뷰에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